Feel so good. 난 준비 완료. 가자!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트레일러에 나오는 이 장면, 그냥 지나쳐갈 수 있는 장면인데 근데 저의 호기심을 자극했다는 거.
Neighborhood Spider-Man.
아, 잠깐. 이전 엔드게임 뇌피셜 영상들 중 엔드게임의 앤트맨 티셔츠는 그냥 옷 갈아입은 걸로 결론. 그런데 이 장면은 피터가 여행을 가기 위해 짐을 챙기는 장면인데요. 하얀 티셔츠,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죠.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딱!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도 저 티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때는 그냥 그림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트레일러에서는 저 장면을 5초 동안이나 보여줍니다. 자, 봐라. 이래도 안 궁금해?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죠. 자세히 살펴볼까요? 4, Find, X, 가로 26m, 세로 48m, 직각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I found it, X를 찾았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런데 숫자와 그림이 안 맞죠? 숫자와 그림을 정상으로 해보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가로 26m, 높이 48m의 구조물. MCU에서 저 모양의 구조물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은 뭐가 생각나세요? 바로 뚜구둥! 어벤져스 타워! 스타크 타워를 어벤져스 타워로 리모델링하는 장면과 아크 원자로가 있는 부분까지 넣어서 다 맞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그림이라는 겁니다. 마블 코믹스 원작에서 나온 스타크 타워의 높이는 무려 344m에 달합니다. 스타크 타워의 옆에 크라이슬러 빌딩의 실제 높이가 319m입니다. 그렇다는 건 스타크 타워의 높이는 원작과 같은 344m라고 확인되어지는데요. 결론을 말하자면 제가 의문을 가진 이 부분은 그야말로 미스테리오. 4 Find X. 마블에서 숫자 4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 판타스틱 4죠. 미스터 판타스틱, 싱, 휴먼 토치, 인비저블 우먼. 그리고 X는 엑스맨의 상징이죠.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판타스틱4와 엑스맨에 관련된 무언가가 있다고 보면 무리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2005년 영화화된 판타스틱4의 휴먼 토치 배역이 캡틴 아메리카 역의 크리스 에반스였습니다. 마블 원작에서는 휴먼 토치가 죽은 후 스파이더맨이 판타스틱4 멤버로 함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스파이더맨과 판타스틱4는 인연이 있다고 봐야죠. 혹시 이게 요렇게 바뀌는 게 아닐까요? 스파이더맨이 입고 있는 티셔츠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미스테리오. 이건 어디까지나 뇌피셜이라는 거 아시죠? 영화는 개봉을 해봐야 내용을 알 수 있으니 틀렸다고 해서 막 뭐라고 하심.
Are you going to step up?
미워할 거야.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